여러분 안녕.
그리고 현주디.
오렌지 걸 이런 거 아니야?
오렌지 걸입니다. 진짜 노플 영상 당첨될까봐. 반가 반가.
여러분 안녕.
Hi.
Hi. 우리 곰돌이 친구들. 여러분 저예요. 제가 누군데?
나야 바로 아옳이.
아, 우리 김민영.
그리고 현주디.
야, 민영이 얼굴도 한번 찍어줘.
그리고 민영이.
우리가 지금 아침 아홉 시인데 왜 지금 아침 아홉 시 셋이 모여있냐?
진짜.
그 자라 오픈 시간 전에 컨텐츠 찍겠다고 일곱 시 반에 자라에 모여서 지금 컨텐츠 끝내고 지금 밥 먹으러 가고 있습니다.
음. 어. 밥 먹으러 가고 있어요.
아침이죠, 아침. 음.
그래서 지금 언니가 운전해서 데리고 가지고 있어요.
도산, 도산공원 가고 있는데 네. 아주 아주 자연스러운 브이로그를 찍더라고.
아. 오, 그럼 또 색, 구독자분들이 색다르고 되게
어, 이런 컨텐츠 처음이에요.
색다르고 구취하지 이제.
어.
내가 원하던 컨텐츠 이거 아닌데.
이미 내가 현주디오 했을 때 뒤로 가게 누른 사람 많아. 싫어요랑. <laughs>
이 갑자기 이렇게 브이로그가 시끄러워. <laughs>
오디오 꽉 차.
많이 기대해주세요.
네.
삐약이 뭐 좋아해요?
그날 저요?
먹는 거 뭐 좋아해요?
저 진짜 다 좋아요.
곱창 이런 것도 잘 먹겠다.
완전 좋아요.
잘 먹어, 잘 먹어.
삐약이 인터뷰하러 오셨어요?
나 삐약이한테 궁금한 게 많아. 왠지 아세요? 이 꼴을 하고 있는데 나한테 미인이라고 하더라고.
오! 아니 미인이라는 단어, 미인이라는 단어 나 너무 오랜만에 들어봤죠.
너무 착해. 미, 미, 미안해요 이럴 줄 알았는데 미인이세요 이러더라고.
미인이라는 소리에 제 동생이 많이 신났어요.
진짜.
아니 근데 실물이 진짜 장난 아니에요.
어?
아니 진짜로 나 놀랬어.
조금만 더 해봐.
고민영 이름이 진짜 귀엽다.
곰돌이와
음.
혹시 아버님 어머님이 계획적으로 고, 고민영이라고?
아, 아 그건 아닌데.
계획적으로.
고민영!
계획적으로 딸을 낳으면 <laughs> 고민으로 짓겠어.
고민영. 별명도 바로 고민영이 되고 아주 좋구만.
남자친구가 잘해줘요? 엄청 잘해주시던데.
응, 엄청.
여러분 제가 실제로 봤는데 비티에스 닮았어.
아, 정말 아니잖아.
그것까지 언급하면 남자친구분이 조금 곤란할 수 있으니까 약간 아이돌 재질이시다. 피부가 피부가 미쳤어.
아니 근데 실물이 진짜 너다.
진짜 나 찾아봐야겠다. 음. 나 피부과 다니냐고 물어봤어.
아니 진짜 실물이 남편이야.
모공 늘어나기 전에 관리하고 싶은데 혹시 피부과 다니세요? 이러고.
음. 이름이 휘, 휘였나?
응, 휘.
어, 얼굴이 어쩜 이렇게 하얘?
이름도 이건 뭐 인터넷 소설이야. 휘.
그러니까 휘.
단 한 글자.
휘.
휘 파라.
아이고.
바람 바람 피지 마. 바람 바람 피지 마.
와, 미쳤다.
절대 삐약이만 바라보라고요.
그러니까. 야, 지금 사람들이 근데 너 브이로그 줄 알아.
이랑
<laughs> 아니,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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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조용히, 조용히 좀 해줘.
너무 좋아.
조용히 좀 해줘.
아니, 아니, 너무 좋아, 너무 좋아.
테스트 키친인데
아, 전
음.
열한 시에 영어.
여기 문 닫았어. 내가 저번에 도산공원 근처 갔는데 닫았고, 너가 지금 찾는 데 성수동으로, 성수동으로 옮긴 것 같은데.
응. 아, 그런가?
어디 가지? 어디 아는 데 있어?
도산공원. 근데 이, 이렇게 일찍 와본 적이 없어가지고.
그럼 한 바퀴 돌다가 그냥 <laughs> 평산으로 들어가자.
그래 그래 그래.
그럴까요?
응.
어딜 가든 메뉴는 네 개 시킬 거예요.
와! 언니 곱창 잘 먹어요?
너무 좋아하죠.
민영 언니 안 먹죠?
먹지.
먹어요?
응.
먹는데 잘 안 먹지.
먹는데 많이는 안 먹지.
어, 음.
언니는 나랑 결이 달라. 언니 약간 치킨을 왜 먹는지 모르는 스타일이고.
진짜로?
음.
언니가 좋아하는 음식은 뭐예요?
누룽지.
나는 그래서 이민영보다 이민영이 훨씬 더 잘 맞아. <laughs> 이민영이가 훨씬 더 내 스타일이야.
저는 약간 건강한 음식 좋아해요. 그리고 약간 생야채라든지 누룽지 같은 거.
음, 진짜로? 타고나길 그렇게 태어난 거예요?
어렸을 때 할머니가 많이 키워줘가지고 <laughs> 고사리나물 반찬 이런 거 먹고 자라가지고.
아, 어, 어머, 비 맞으면서 저렇게 있는 거야? 아, 아니고.
아니, 이거 분수 있는데 와보고 싶었거든요.
음.
어디 앉을까요?
언니 향수 냄새가 아닌가?
어, 아니,
밖에, 밖에 앉을까? 아니면 안에 앉을까? 밖에?
밖에?
밖에 앉자. 이거 텐트 있네.
여기 편의점 아저씨한테 추천받았거든요. 우산 사면서. 되게 분위기가 좋네. 편의점 아저씨 진짜 센스 너무 좋으시다. 근데 느끼한 것도 잘 먹어요?
다 좋아해요, 진짜로. 네. 막 그릭
어. 이거?
이게 뭐야?
그래놀라 그릭 요거트 뭐 언니 먹어.
어. 어, 여기서 사진을 되게 많이 찍으시네.
어. 어, 이랬더니 얼굴이 떴어.
우와.
예쁘다. 둘이 닮았어?
미간에 왕여드름 꼈어.
저도 들어요.
여기에.
아, 언니 저 입 크다는 소리 많이 들었어요.
스타일이야. 근데 해봐요. 어디까지 들어가?
아, 나 이런 브이로그 아닌데?
근데 착해서 다 해.
그게 언니 옆에 있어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제이, 제이 같았어, 약간 느낌이.
그게 약간 우리의 단점이야. 내가 친구들 사이에서 그 P인데 P를 챙겨주고 있으니 일이 잘 굴러갈 턱이 없어.
아. 아, 대박이다.
우리 지금 고민형이면서도 올라프인, 아, 곰돌이. 곰돌이 올라프면서도 곰돌이인 분들 쌀이 질러. 지금 몇 명 소리 질렀다고.
아, 귀가 찢어지는 줄 알았네.
너무 많다. 너무 많아 지금.
아, 진짜 대박이다.
도착금인 줄 알았어.
와, 진짜 대박이다. 이 텐션 어떡해.
아니 근데 실물이 낫다는 얘기 진짜 많이 들어요.
헐, 그쵸?
생각보다 진짜 훨씬
너무 예뻐, 진짜로.
이게 기대감이 진짜 낮아서 그래. <laughs> 진짜 낮으니까 기대가, 기대감이 너무 낮으니까 지금 괜찮아 보이는 거야.
어, 나 그래서 나 생얼로 나오는 걸 좋아해.
약간 그런 느낌.
진짜 실물 놀랬어, 진짜로.
어, 바로 그걸 노린 거야.
그치 그치. 오, 해가 왔다.
어, 해가 갑자기?
카메라에도 엄청 크게 나오네요, 미간 여드름이. 제가 잠을 많이 못 자면 나는 데라고 그러더라고요.
언니 잠 못 자요?
최근에 조금 일 때문에 잠을.
인강 강사 준비하고 있단 말이에요.
인강.
응, 응. 아, 근데 저는 수능 영어예요.
오, 어려운 영어.
아, 수능.
수능 영어.
구독자들이 수능 보는 너무 한정적이잖아.
그건 그래.
왜, 왜 혼내? 왜 우리의 기를 죽여 또? 어? 우리의 꿈이 수능 영어 강사일 수도 있지.
아니야, 근데, 근데 입시, 입시 강사가 제일 그런다고 하긴 했다.
나 꾸기 죽여. 언니 죄송해요 이럴 뻔했어. 수능 영어 안 할게요.
<laughs> 죄송해요. 다른 거 한번 해볼게, 이제.
수능 영어 하자마. 어디 수능 영어를 해? 꼰대 꼰대.
나 수능 본 지 몇, 십몇 년 전인데 왜 어디 수능 영어를 해?
전 살다 온 건 아니고 완전 그냥 그 사교육의 폐해 약간.
어, 폐해치곤 대학을 너무 잘 가는데? 나도 좀 폐해를 당해보고 싶네.
사교육의 성공 사례.
어, 성공 잘해.
사교육의 성공 사례.
어, 어, 그냥 완전 공부만 했어가지고.
와, 공부 진짜 열심히 잘했나 보다.
한
아니, 할 수 있는 게 그거밖에 없어서 그랬어.
공부.
다, 다른 재능이 있으면 다른 거 할 텐데. 대박이다.
감사합니다. 여기 피클 있어요?
피클 갖다 드릴게요.
어, 이거는 뭐예요?
이거는 바닐라 글레이즈여서 소스 뿌려 드시면 돼요.
아, 혹시 메이플 시럽 있어요?
메이플 시럽 있어요.
그럼 그것도 감사합니다. <laughs> 오마카세 가서 초장이 있어요? 한우 오마카세 가서는 아,
어, 언니 너무 예쁘게 나온다. 예쁘지 않아요?
미인이다, 미인이다.
민영이 인스타그램 포즈 하나 잡아드려?
아니, 오늘 때문에 지금.
소식자, 소식자.
소식자. 어, 나, 나 요거트 좋아해.
소식자는 그릭 요거트에 손이 간다. 나, 나 바로, 나 바로 이 집게 가잖아.
그래, 각자 뭘 좋아하는지 지금 티가 나.
사실 나 이, 이 집게 두 개 달라고 하고 싶거든? 포크 왜 써?
아, 너무 웃기다. 와, 진짜.
맛있어?
진짜 소식자다, 소식자. 오늘까지만 먹는다.
나 많이 먹는데? 많이 먹어야겠다.
진짜 이거 아무도 안 먹는다. 괜히 시켰다.
응, 아니야. 맛있다. 가끔 먹을게, 가끔.
밥 먹고 뭐해? 아, 인생 네컷.
아, 인생 네컷.
나도 찍었대.
응. 응, 나 사실 그거 제안하고 싶었어요. 재밌겠다.
나 지금 민영이한테 제안받았어.
근데 민영이, 민영이가 인생 네컷 찍으러 왔는데, 아, 죄송한데 현지 언니 잠깐만 빠져주실 수 있어요?
미인이라고, 미인,
<laughs>
미인이시긴 한데 저랑 인생 네컷은 좀 안 될 것 같아요.
잠깐만 십 분이면 돼요. 빠져주세요. <laughs>
카메라 좀 들어주세요.
<laughs> 아, 너무 웃겨.
착하네, 민영이가.
친구들이 그럼 되게 신기하겠다, 대학생 친구들이.
응, 응, 맞아.
진짜 나랑 똑같은 것만 물어본다, 그죠?
응. 똑같은 거.
지겹겠다. 뭐야?
눈부셔?
아니, 아니, 사진 찍으려고 하는 거 같길래.
자꾸 왜 빠지네? 아, 아니.
언니 머리 길어서 좋겠다.
와, 이십사 점 육만 명.
민영이도 옛날 사진 보니까 길다.
저는 머리가 없을수록 예쁘다 그래가지고.
왜? 아, 근데 진짜 자, 단발 잘 어울리기 힘든데.
그런.
근데 진짜 단발이 너무 예쁜데?
나 옛날, 그런데 언니랑 어떻게 알게 된 거야?
어떻게 알게 됐냐면, 그, 그,
우리 애교, 애교살 써가지고.
말하면 안 된다고 그래.
이제 팔레트 대박 좋아요.
우리 애교살.
애교살 팔레트.
진짜 좋지.
그거 잘, 진짜 잘 나가죠.
응. 저희 히투템이에요.
응.
로아르 히투템. 오늘도 한 거지?
어떻게, 응. 어떻게 그렇게 만들지?
나도 했어. 진짜 연구를 진짜 많이 해. 거의 했다 부셨다 했다 부셨다 했다 부셨다.
진짜요?
진짜 한 백 개?
그 색감이 붉은기가 없고.
백, 백 개는 만들어. 그리고 그게 진짜 이 세상에 없는 색이에요. 우리만 있어.
내 십쌤이 그거 쓰더라고요. 그래서 집에서 할 때도 그거 쓰고 샵 가도 그거 쓰고.
아직 안 산 곰돌이 씨들 있으면
응.
음소거하신 거 아니지?
<laughs>
이제 소리 안 나오고 분위기 샷으로 우리 넘어가는 거야. <laughs>
아니, 아니, 아니. 그럼 다 먹었어요?
나는 사실 약간 고기 같은 걸 좋아해.
언니 유튜버계 박소연이에요.
음.
아니, 나는, 나 약간 단백질 좋아해.
보여드려.
음. 와, 진짜 이거, 이거 뭐. 이게 끝. 닭가슴살 맛있어요?
아니, 약간 고기.
고기.
다음에 우리 고기 먹으러 가자.
근데 난 고기를 먹으러 가도 거기 있는 밥,
음, 나도 돼.
볶음밥, 비빔밥,
어,
간장계란밥.
근데 남친 진짜 괜찮은 것 같지 않냐?
왜냐면,
너무 착한데?
응. 너무 괜찮은 것 같아.
갈겨야 돼.
음.
그런 사람 없어.
그래?
응.
진짜. 음. 언니가 보기에 괜찮아요? 언니도?
완전, 완전 괜찮은데?
완전. 내가 봐도.
진짜로?
왜냐면 다정하지.
완전 너무 착해.
제이로 끝나지. 그리고 막 공부도 잘한다며.
음, 나는 조금 갈겨야 된다. 진지하게.
이건 싸죠.
놓치지 마, 민영아.
빨리 갈겨.
이거는 영상에 만난 지 얼마나 됐어요?
이제 일 년 넘었어.
아, 총 합쳐서.
응, 옛날에는 사 개월 만났어.
아.
근데 다시 이제 나가서 만난 게 일 년.
그리고 반차 쓰고 도와주는 거 대박 아니야? 그리고 유튜브도 그냥 찍어주잖아. 나는 돈을 많이 받거든요. 진짜 나 너무 힘들거든. <laughs> 나 진짜 너무 힘들어. 너무 힘들어가지고 요즘 아, 출연을 안 하고 있거든. <laughs>
근데 내가 그냥 찍어주시잖아. 그냥 출연해주시고.
어, 너무 부럽다.
내가 그 오래 못 갈 거라고 말했어.
맞아, 맞아. 그거 더 올려달라고 하거든요?
음.
아, 거의 뭐 송중기, 현빈 그 출연료급 줘야 돼가지고 진짜 너무 힘들거든.
아니 근데 오랜만에 너무 퓨어하고 착하고 괜찮으신 분을 보니까 마음이 정화되는 느낌인 거야. 그리고 너무 귀엽잖아.
그래. 착한 편이거든.
언니 진짜 착한 것 같아.
편견이 있었구나.
어. 놀랬어, 처음 만나고 나서. 어, 진짜 착하다.
어.
왜냐면은 그 앞에서만 그럴 줄 알았어. 카메라 앞에서만.
어.
뒤에서 더 착하잖아.
어.
사람 보는 눈이 있네.
있네.
I feel like when I'm on top, I'm on the verge of crumbling down. I need a little muscle to keep up with my hustle. Oh, it's alright, 'cause when I die, it won't occur to me, no.
아이고 힘들다.
아니, 대가리 위에 토끼 대가리. 마음에.
언니 근데 토끼상이다.
어, 맞아.
그렇네?
그래서 주디 닮았다는 소리 많이 들어가지고 현 주디였는데.
어, 진짜.
그래갖고 사람들이 너 이름이 현진지 현준지 헷갈려해.
현주.
현지 언니 아니에요? 그쵸? 현진데 현주라고 부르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삐약이는 이거 이거 괜찮은.
오, 삐약이 그거 좋다.
근데 여기가 지금 지금 고질고질해. <laughs>
노랑이니까 이거 노랑, 노랑으로 맞추자.
오케이 오케이.
이모.
이모 리본 하면 안
이모.
이모 예뻐요.
될까? 이모 리...
이모 리본, 리본 해요 언니.
이모 좀 영한 걸로 하셔봐.
이모 이 옷이랑 어울리는 리본 하고 싶거든.
어, 언니 은은하게 돌아버린 신부 컨셉 어때? <laughs> 언니 결혼했잖아. 언니 유일한 기혼자니까 은은하게 돌아버린 신부 컨셉. 우리 그거 같은데?
뭐야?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그 걔네 누구지?
뭐야?
그 초딩들 있잖아.
아, 너만 아는 웃긴 얘기 하지 마. 내가 곰돌이들 아무도 모르니까.
분들분들 모르시잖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렌지걸 뭐 이런 거 아니야?
어, 오렌지 걸입니다. 저는 오렌지 걸에서
지금 안... 그, 저 곰돌이들 아무도 모른다고.
죄송합니다. <laughs> 오렌지 걸에서 미모를 담당하고 있어.
어, 나도, 나도 동물하고 싶은데.
오렌지에서 막내.
막내와 미모를 담당하고 있고.
나 곰 할까? 곰 어때?
어, 귀엽다.
어, 곰이나 이게 나?
좋다. 어, 곰. 곰 해야지.
곰.
왜냐, 우리 다 곰으로 바꾸자.
아, 곰돌이들.
곰들. 아, 센스가 너무 없었네. 토끼 치워. 아, 근데 아까 그것도 곰 같았는데?
이거 곰.
그래, 곰.
오, 곰.
곰.
곰. 곰돌이 걸스.
곰돌이 여러분들 위해서 곰돌이 했어요.
곰돌이 걸스에서 자부를 맡고 있는 아울입니다. <laughs>
자본력, 자본을 맡고 있고요.
음, 나 뭐 맡아? 너가 나 미모의 여자라고 했으니까.
아, 맞다. 미인, 미인.
안녕하세요.
곰돌이의 미인을 맡고 있잖아.
안녕하세요. 어. 안녕하세요. 곰돌이 걸스에서 미인을 맡고 있는 김현지입니다.
안녕하세요. 막내예요. 눈물이 날라 그래.
걸요? 저희 브이앱 많이 시청해주세요, 여러분들. 브이앱. 야, 약간 은은하게 돌아버린 이 눈빛.
곰돌이 걸스. 곰 돌아버린 걸스.
지금 일곱 명. 여러분 잠시만요. 원천은 제 클로즈업이 좀 나올 거거든요.
야, 어쩔 수 없다. 김현지 곰돌이 걸스는 카메라 드는 걸로 빠져주세요.
그럴까요?
안 돼, 안 돼.
<laughs> 이거 오케이.
김현지 곰돌이 걸스는 저와 같이 사진 찍을 수 없게 됐습니다.
김현 안돼 안돼.
당신은?
저는 이렇게 해드릴게요.
당신은 탈락입니다.
오케이.
안 돼. 아, 같이 찍어요.
어, 곰돌이 스타와 곰돌이 팬들의 만남 약간 그런 컨셉.
Let's go.
어머.
이거 뭘로 해야 돼? 나 왜 안 나와? 이게 좀 야하다.
와우.
좀 야하게 나와.
어? 나 야해. 우리 막내 성숙하네. <laughs> 옆에 언니들이 아주 나오겠다고 막내.
야, 한 명. 저게 왜 있는지 알 것 같아. 뒤에 한 명 올라가라는 거야.
아. 열 장이 나왔어. 우리 작은. 작은 줄, 작은 줄.
이렇게 해요? 오케이, 오케이. 끝이야?
오.
이거, 이거 큐알코드 스캔 좀 해봐.
너무 재밌었다. 사진이 나와야 나와야 돼. <laughs> 늙은이 좀 빠져.
사진이 나와야지.
저희는 곰돌이들을 생각하면서 인생 네 컷을 찍었어요. 댓글 남겨주신 분들에게 보내드릴게요.
진짜 아무도 안 가고 싶어 하겠다.
최초 무플. <laughs> 최초 무플 영상 당첨될까봐. <laughs>
네 장이나 나와? 한 장은 진짜 누구 줘야겠다, 친구.
어.
어.
아니면 여자친구만 이렇게 오려서 핸드폰에 붙여 붙여 붙여놓고.
그치, 그치, 그치. 그러면 되겠다.
휘님이 이모들 사진을 원할까? <laughs> 받아주시면 감사하지.
넌, 넌 잘리니까 걱정하지 마.
어. 또 나와?
어.
이거.
한 장은 진짜 줘야 돼. 자, 너 두 장 가져. 한 편 뚝딱?
그럼. 안 나오면 카페 같은 데 가도 되고. 보내주세요. <laughs> 보내주세요.
곰돌이 친구들, 아옳이 자매와 함께 코 좀 파지 마.
어, 쿠폰관을 인증 긁은 거야. 오해하지 마세요.
우리 곰돌이 친구들, 아옳이 자매와 함께한 브이로그 어떠셨나요? 즐거우셨나요? 좋아요, 알림 구독 부탁드려요. 고, 고민영 씨 많이 사랑해주시고 안녕!
곰돌이 사랑해.